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존전에서 기도함으로 새날의 새벽을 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송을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으로 하나님께 찬송드렸습니다. 435장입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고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예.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입니다. 전도서 3장 16절에서 마지막 22절까지 말씀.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 끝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 짐승도 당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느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려올 자가 누구이랴. 예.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것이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길임을 우리 지혜자 이 솔로몬이, 전도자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보기에 가장 정의로워야 될 곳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재판정이거든요. 그런데 이 재판정에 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재판정에 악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힘이 있는 사람에게 유하고 가난하고 약한 사람, 힘 없는 사람에게는 강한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러한 것처럼 뇌물이 판을 치고 또는 전관예우 같은 그러한 것이 판을 치는, 오늘날에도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러한 재판의 그러한 불의함들, 그러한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정의로워야 될 그곳에 악이 있고 그곳에 참 억울하게 불이익을 당하는 약자들이 있고 부정부패가 있고 그러한 곳, 그것을 볼 때마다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지혜로 재판한다고 하는 솔로몬도 보기에 그 나라의 재판, 자신이 아무리 지혜롭게 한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재판들은, 지방에서 하는 재판들은 이렇게 불의하고 그리고 잘못된 판결들이 종종 나오는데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때가 있다. 17절 끝에 보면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다. 그 때가 무엇이냐면 17절 중반에 보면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인간 재판에서는 재물과 학연, 지연, 기타 등등으로 재판이 꽂게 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없습니다. 엄정하고 공의로운 그러한 하나님의 재판, 그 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악인에게는 주상 같은 하나님의 진노가, 징벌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 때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견뎌야 합니다. 불의한 세상만 바라보면 이 세상은 희망이 없습니다. 불의한 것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언젠가는 불의했던, 불의함으로 사람들을 힘들게 한 그러한 사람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잇고 그리고 은혜를 입는 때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때를 기다리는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도자 이 솔로몬은 인생과 이 짐승을 비교해 봅니다. 인간도 흙으로 만들어지고 흙으로 돌아갑니다. 짐승도 흙으로 만들어지고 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에게 죽음이 왔고 결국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다 죽게 되고 다 흙으로 돌아가는 헛된 인생, 그러한 한계가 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다 죽게 되지만 사람의 인생의 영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로 내려간다. 몇 년 동안 계속 우리 총회에 올라오는 안건이 있습니다. 요즘 다 반려견, 반려묘를 다 키우지 않습니까? 다 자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애기는 안 낳는데 강아지는 진짜 자식처럼 키우는 그런 세대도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7, 80년 사는데 강아지는 15년 정도 살잖아요. 이 강아지가 죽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강아지를 위한 장례식을 치러달라는 그러한 요청들이 현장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종종 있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짐승인 반려견이라 하더라도 영혼은 하나님께로 올라간 영혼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하게 장례식을 치러줄 필요가 없다. 가장 슬픔을 위로해주고 그렇게 하는 목양적인 필요는 있지만 이 죽은 반려견을 위하여 장례 예식을 다시 말해서 이제 이 예배를 드릴 필요는 드려서는 안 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것이라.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말하고 있는데요. 안 내려간다, 뭐 그런 얘기를, 똑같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고 짐승의 영혼은, 사람의 영혼은 올라가고 짐승의 영혼은 내려가는데 이것을 누가 알겠느냐라는 그러한 반문인 것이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하나님 안에서 아무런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고 헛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의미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무런 의미 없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나를 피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죽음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하이델베르그 제 교리문답 제1문인 것이죠. 살았으나 죽었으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를 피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짐승과 다른 의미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이 땅에서의 불의를 바라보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비록 우리의 삶이 짐승처럼 죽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 죽는 자들은 영생이 있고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불의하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일하시며 심판하실 줄 알고 의인과 악인간을 심판하시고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믿음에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땅에 살아갈 때 비록 무의미한 삶인 것 같고 허무하게 살다 죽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그 자체가 의미 있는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인 줄 알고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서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피값으로 사심을 기억하고 믿음에 굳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마다 온갖 불의함과 또한 부패함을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 불의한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가 있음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시고 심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게 해 주옵소서. 비록 우리의 삶이 짐승과 똑같은 살다가 죽는 인생이지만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음을 항상 기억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하늘로 올려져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는 그러한 기쁨이 있음을 항상 신뢰하며 믿고 이 땅에서 비록 짧은 인생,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의미 없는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교제하는 그러한 의미 있는 인생으로 보심을 기억하고 항상 믿음 가운데 굳게 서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제79회 충청동부 노회 정기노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노회가 <clears throat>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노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상황마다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다니시기 바랍니다.